네, 오는 2015년이면 우리나라가 여군 10,000명 시대를 맞게 됩니다. 그런데 여군 성범죄 해마다 급증하고 있죠. 이번 국감에서도 이 문제가 쟁점으로 떠올랐는데요. 군 성폭력 실태와 문제점 또 개선 방안은 없겠는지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 연결해서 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 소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. 올해 그 성폭력 실태 조사하셔서 연구 보고서를 냈죠? 예, 어느 정도나 심각합니까?
19% 정도의 여군이 그 성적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.
5명 중 1명이네요.
네.
네.
28%가 그러한 것을 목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
그러니까 뭐 굉장히 심각한 것이죠.
그러네요. 예.
그리고 가해자 중에서
예.
장성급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
예.
가해자 27% 정도가 이제 장성급이고요.
예.
계급을 보자면 원스타인 준장이 4명, 투스타인 소장이 6명, 쓰리스타인 중장이 3명 정도고요.
예.
영관급이 한 42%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
가장 많습니까? 영관급이?
네, 그렇습니다.
예.
퍼센테이지로는 영관급이 42%고요. 위관급이 14%, 이제 부사관이 14%, 이런 식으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가해자 계급은 그렇고요. 피해자 여군들의 계급은 어떻습니까?
피해자 계급은요, 하사가 26% 정도이고요.
예. 예. 예.
중사가 10%, 소위가 19%, 중위가 26%, 대위가 19%고요.
예.
그리고 소령이 6% 정도 통계가 잡히고 있습니다.
하사가 가장 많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렇게.
아마 하사와 중위 계급이 좀 많습니다.
네. 예. 그 성폭행이나 이렇게 성추행 사실이 밝혀졌을 때 피해자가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 경우는 얼마나 됩니까?
피해자들이요, 불기소율이 80% 육박합니다.
예. 그렇게나 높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거의 처벌을 안 받는다고 봐야 되겠네요, 그러면.
네, 그렇다고 보셔야 되고요.
예.
그리고
그 이유가 뭡니까, 소장님? 솜방망이 처벌 때문입니까? 무슨 어떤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까?
일단은 솜방망이 처벌이 맞고요.
예.
군사법당국이 그 미온적인 처벌 태도를 보이는 것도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.
예.
그러다 보니까 신고율 자체도 굉장히 떨어지는 경향성을 보이고 있는데요.
예.
신고하지 않겠다라고 응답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.
예, 그건 또 왜 그런가요? 여군들의 대응이 무기력하다는 그런 말씀이신데.
네, 그렇죠. 이제 신고해봐야 본인만 피해본다.
예.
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하.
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.
예.
헌병대에 대한 불신도가요, 92%입니다. 군검찰에 대한 불신도가 85%고요.
그 조사는 어디에서 나온 조사입니까?
여군들에게 실제로 저희가 예.
아, 실제로 군인권센터가 여군들을 상대로 해서 조사한 내용이군요. 그러니까.
네, 그렇습니다.
헌병대가 94%. 그리고요.
그렇죠. 군검찰이 85%고요.
거의 그냥 불신한다는 얘기네요. 이 정도가 되면.
네, 군사재판은 80%입니다.
예.
특히 뭐 징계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92%, 헌병대와 거의 비슷하죠. 예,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문제점들 낳고 있고요.
네.
이런 문제점은 지난 우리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그 노소리 15사단에서 있었던 부관참모 노소령이 자기 자신의 보좌관인 오대위 여군을 성추행해서 자살에 이르게 한 사건인데요.
예. 예. 예.
이 사건이 대표적으로 이제 솜방망이 처벌한 사례죠.
예.
재판부가 모든 것을 죄목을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를 이제 석방했죠.
네.
집행유예를 선고하고요. 그것도 그 주심과 부심이 여군이었습니다.
예. 예.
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판결이 났기 때문에 그 판결을 본 여군들이 과연 우리 군사법원을 신뢰할 수 있을지 전 좀 의문입니다. 그리고 그러한 그 군판사와 그 검찰관들이 잘하고 있다라고, 뭐 우리 윤일병 사건에서도 수사를 잘못한 검찰관을 그 육군 법무실장이 감싸고 돌았잖아요.
예. 네.
그런 분이 이제 우리 그 군사법원의 수장인 고등군사법원장으로 12월 달이면은 오십니다.
네. 예.
그러니까는 더더욱 더 불신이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국감 때도 이런 문제가 별로 쟁점화되지 않았습니다.
네.
그러니까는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군사법원의 수장으로 올 수 있냐라는 그 국회의원들의 뭐 질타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뭐 이제 뒤따르지 않으니까 이런 분들이 뭐 국감장에 와서 뻔뻔하게 대답을 하는 것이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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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먼저 차근차근 좀 짚고 넘어가 보죠. 일단 신고제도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지금 신고제도 불신한다고 그러셨잖아요.
네네네.
지금 국방부가 육군 17사단장인가요? 그 송모 소장, 그 여군 성추행해가지고 긴급체포돼서 구속이 됐죠.
네네. 네네.
지금 국방부가 이달 말까지 여군 성범죄 피해에 대한 특별 신고를 오늘부터 받기로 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지금 여군 성범죄 피해 이게 드러날 수 있겠습니까? 이런 신고제도 하에서라면.
드러날 수 없죠.
왜 그렇습니까?
네.
피해자 신원이 보호가 안 되나요?
이거는 보호도 안 될 뿐만 아니라요.
네.
그 부대 내에서 피해자가 2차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
그러니까 17사단의 경우에도 어떤 부사관이, 남군 부사관이 그 피해자를 성추행해서 그 일시 보호하기 위해서 사령부 인사처로 발령을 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런데 사단장이 성추행 피해자를 위로한답시고 자신의 직무실에서 다사차례 성추행을 가했습니다.
예.
이 경우에는요, 어떻게 헌병대가, 그러니까 육군, 그것도 육군 본부, 그 중앙수사단이 체포를 했습니다.
아니. <laughs> 예. 네.
이 사단의 헌병대가 체포한 것이 아니고요.
예.
왜 체포할 수밖에 없었냐면요.
예.
피해자가 가해자의 행위를 녹음을 했습니다.
녹취를 해서 그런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증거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체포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.
예. 예. 그리고요, 소장님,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. 이 송모 소장 사단장이죠. 이 같은 사단에서 상습 성추행했던 이모 중령을 재판관으로 임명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또 이분이 그 성범죄 사건 재판을 3번이나 맡기도 했다는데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 건지 이해를 잘 못해요, 일반인들은.
네네네. 네네. 왜냐하면요.
네.
우리 군사법원법을 보면 보통 군사법원, 즉 1심 재판을 하는 기관은 재판장이 사단장의 참모나 군단장의 참모 중에서 한 명이 재판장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예. 예. 예.
심판관이라고 하는데요.
예.
과거 2002년 이럴 때는요, 심판관이 2명이 들어왔습니다.
예.
그나마 한 명이 줄어들었죠. 그리고 좌우 판사는 군판사, 즉 법무관입니다. 이게 차이가 뭐냐면요, 그 법률가나 법조인이 들어오는 겁니다.
네.
군판사는요. 그런데 재판장은 그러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 들어오게 되죠. 이 사람을 통해서 그 사단장이나 군단장이 재판에 개입을 합니다. 그러니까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게 이 지점이고요.
예. 예.
우리 일반 법원 같은 경우에는 그 판사의 양심에 따라서 독립적으로 재판을 한다. 그리고 판사의 인사권은 명확하게 보장되죠. 판결과 관계없이.
예.
대법원이 그것을 행정부나 입법부로부터 보호해주죠.
네.
삼권분립 정신이라는 게 사실상 못 믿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거든요. 바로 서로 상호 견제하기 위해서.
예, 예. 예.
그런데 행정부 안에 모든 기능이 다 있는 것이죠.
예.
입법 기능만 제외하고는 다 있는 것이죠.
한마디로 좀 국감에서도 여야 연들 이 군 수사의 문제점, 군 재판의 문제점, 군 사법제도 개혁에 대한 좀 문제점 좀 적나라하게 좀 파헤쳐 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네요.
그렇죠.
예, 예.
예, 헌병대 같은 경우에는요, 절대로 사단장한테 맞습니다.
예. 소장님, 시간,
그러니까는 뭐 제대로 수사 못할 수도 있죠.
예, 알겠습니다. 좀 시간이 부족하네요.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, 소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이었습니다.